자, 요 화학 반응식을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 요 화학 반응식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. 화학 반응식을 꾸몄잖아요. 화학 반응식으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을까? 첫 번째, 자, 반응물이 뭔지 생성물이 뭔지 알 수 있죠. 반응물이 뭔지 생성물이 뭔지 알 수 있죠. 요 화학 반응식 여기 있어요. 밑에 있어요. 반응물 뭐예요? 아, 왼쪽에 있는 거 수소와 산소구나. 생성물 뭐예요? 아, 물이구나. 반응물이 뭐고 생성물이 뭐고, 이 종하는 반응물과 생성물의 종류를 알 수 있고. 두 번째, 분자. 어떤 분자가 몇 개씩 반응했는지 알 수 있죠. 분자의 종류와 수를 알 수 있어요. 종류도 알 수 있고 수를 알 수 있고. 방금 이 종류라는 거는 반응물 생성물하고 똑같아요. 아, 요 수소가 산소와 반응해서 H2O가 되는 반응이라고 생각해보면 분자 종류는 뭐예요? 아, H2와 O2가 반응했구나. 그래서 뭐가 만들어졌다? 아, 물이 만들어졌구나. H2O가 만들어졌구나. 종류 알 수 있고. 자, 개수를 알 수 있어요. 자, 수소가 두 개 필요했죠? 두 개. 수소가 두 개 필요했죠? 산소가 한 개 필요했죠? 물이 두 개 생겼죠? 아, 화학 반응식 개수까지 완벽하게 맞춘 이 화학 반응식에서는 요 앞에 있는 숫자 2, 1, 2, 1, 2라고 하는 이 앞에 있는 숫자가 우리 개수라고 그랬잖아요. 요 개수의 비가 곧 뭐의 비냐? 아, 분자 수의 비와 같구나. 보세요. H2가 두 개잖아. 하나, 두 개. 분자가 두 개. 하나, 분자 하나. 두 개, 분자가 두 개. 이 개수를 알면 분자 수의 비를 알 수 있죠. 그 다음에 요 분자 수의 비는요, 여러분들 나중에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기체 같은 경우에는 기체의 부피 비와도 똑같아요. 기체의 부피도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분자수의 비가 곧 기체의 부피비다. 이건 다음에 우리가 기체 설명할 때 할게요. 그 다음에 또 알 수 있는 거 당연한 거지만 원자, 종류, 수 다 당연히 알 수 있죠. 요 화학 반응식에서 원자, 수소 원자 몇 개가 반응했어요? 하나, 둘, 셋, 네 개구나. 원자는. 산소 원자는 두 개구나. 산소 분자는 한 개구나. 물 반응 생성물에서 생긴 물 분자는 두 개지만 산소 원자는 하나, 둘, 수소 원자 하나, 둘, 셋, 넷. 원자 수는 바뀌지 않는다. 다 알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요런 개수와 분자수와 종류와 수, 반응물, 생성물 다 알 수 있다. 뭐 당연한 건데 이거를 또 요약을 해놓는다고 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하세요. 외우지 말고. 여기까지.